기계자동차 융합공학과의 십팔 학번 최고은입니다.
기계자동차 융합공학과에 재학 중인 십팔 학번 훈남 오승환이라고 합니다. 저 진짜 술게임 잘하거든요.
얘가 술을 진짜 잘 마셔요.
바니 바니 바니.
방금 방금.
자차는 자차 붕붕 자차 붕붕. 다 들어와 들어와.
선배님께서 꽈탑으로 유명하시거든요. <laughs> 올 에이프릴이라는 전설이 내려오는 만큼 이 게임도 저희가 아마 일 등을 하지 않을까.
일 등 아니면 안 하는 게 낫다. <laughs>
나, 나, 다른 거야. 보철학.
보컬?
보철, 보철학.
복선?
보철.
제가 동영상을 보고 너무 만만히 왔나 봐요. <laughs>
저희 디자인이 취향이라는 걸 좀 보여주고 한번 각인시켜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디자인, 디자인, nice body 디자인, 봉,
동, 크로스.
졸업작품 전시!
오케이. 집이 나와, 집이. 집. 오천
패션 디자인!
오늘 처음 알게 된 되게, 되게 비즈니스적인 관계라서.
네, 얼굴만 알고 있어요.
네.
혈압, 호흡, 맥박, 체온.
활력징후.
어, 아까 방금 얘기한 거. 다섯 개.
가, 간호, 간호과정.
어, 그 아이브이 여기다 꽂는 거.
정맥.
피 내가지고 여기다 꽂는 거.
혈, 혈당.
그 나선식 할 때 이렇게 스프하고 이렇게 산소 할 때.
나, 나, 나이팅게일 서사식? 촛불.
저희는 친해짐에 가까워지는 중입니다.
다가가고 있...
<laughs> 저희 과에 어, 이렇게 이쁜 친구가 있었나 싶었습니다.
너무 너무
체열!
아니야! 그거 하는 거. 체열하는 도구.
설명을 좀 잘 해주시더라고요. 입모양을 정확하게. 그래서 <laughs>
왜 존댓말? 음, 아직도 친해지기에는
고맙다는 <laughs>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
제가 잘했다는.
와.
하나, 둘, 셋.
아, 네.
아, 이렇게요?
네.
하나, 둘, 셋. 아, 그럼 여기만 보고 하면 돼요?
네, 여기만 보고 하면
컷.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되게 약간 일본어, 미, 언어, 아, 일본어, <laughs> 영어 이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
한 번.
죄송해요.
몇 번째 하나, 둘, 셋. 우르르 관광! <laughs> 민망하다.
어떡해.